구독은 하셨나요? 이 영상은 덱레시피 영상으로 평소보다 더 많이 주관적인 내용이 들어갔음을 미리 알립니다. 안녕하세요. 네피셜 설명충 라망입니다. 지금까지 라떼덱 영상, 블랙페더의 신규 지원 영상, 그리고 다크윙 블래스트까지 거쳐 굉장히 많은 블랙페더가 제 영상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정작 블랙페더 덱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 다크윙 블래스트에서의 지원 이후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블랙페더 덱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덱 레시피를 촬영하는 만큼 대회에서 사용하는 덱이 아닌 친구들과의 친선전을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 만든 덱이라서 그 점을 감안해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덱 레시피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메인 덱입니다. 독풍의 심훈 세 장, 환상유의 스즈리 세 장, 물의 바타 세 장, 람사의 샤멀 세 장, 설격의 치누크 세 장, 정예의 제피로스 두 장, 질풍의 게일 한 장, 모래먼지의 하르마탄 한 장, 돌풍의 오로시 한 장, 하루 우라라 세 장, 증식의 지 세 장, 검은 선풍 세 장, 검은 날개의 선풍 두 장, 무덤의 지명자 두 장, 말살의 지명자 한 장, 삼전의 재 한 장, 블랙페더 트윈 섀도우 두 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한보영 세 장입니다. 다음은 엑스트라 덱입니다. 어설트 블랙페더 오월비의 소하야 한 장, 블랙페더 별그림자의 노퉁 한 장, 블랙페더 마풍의 보레아스 두 장, 어설트 블랙페더 소나기의 라이키리 한 장, 블랙페더 고관 실버윈드 한 장, 천의의 용기신 한 장, 블랙페더 드래곤 두 장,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 두 장, 연마룡 레드데몬 어비스 한 장, 블랙페더 풀 아머드윙 한 장, 플레르드 바로네스 한 장, 어설트 블랙페더 신립의 오니마르 한 장입니다. 이렇게 총 메인 덱 사십 장, 그리고 엑스트라 덱 열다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블랙페더의 전개는 환상유의 스즈리를 사용한 one hand, 그리고 독풍의 심훈과 다른 블랙페더 카드 한 장을 같이 사용하는 two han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전개가 어떻게 되는지 블랙페더 환상유의 스즈리 one hand와 블랙페더 독풍의 심훈 two hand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랙페더 환상유의 스즈리의 one hand 전개입니다. 우선 환상유의 스즈리를 일반 소환해줍니다. 그럼 환상유의 스즈리 효과로 물의 바타를 서치를 해줍니다. 물의 바타의 자체 효과로 본인을 특수 소환하고, 그리고 물의 바타의 효과로 덱에서 정의 제피로스와 설격의 치누크를 묘지로 보내고 본인과 함께 블랙페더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환상유의 스즈리의 효과로 블랙페더 드래곤을 릴리즈하고 환상유의 토큰을 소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의 제피로스 효과로 환상유의 스즈리를 패로 올리고 본인을 특수 소환하고 사백 라이프 포인트 데미지를 받고 정의 제피로스와 토큰을 사용해서 블랙페더 별그림자의 노퉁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별그림자의 노퉁으로 상대에게 팔백 라이프 포인트 데미지를 주고 별그림자의 노퉁 효과로 환상유의 스즈리를 다시 한 번 더 일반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환상유의 스즈리 효과가 다시 발동해 블랙페더 트윈 섀도우를 패로 가지고 와줍니다. 그리고 블랙페더 몬스터가 필드에 두 장이 있기 때문에 블랙페더 트윈 섀도우를 패에서 발동, 묘지에서 정예의 제피로스와 모래의 바타를 덱으로 되돌리고 마풍의 보레아스를 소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풍의 보레아스의 효과로 람사의 샤머를 묘지로 보내고 레벨을 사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는 선택인데 마풍의 보레아스와 환상요의 스즈리를 싱크로 소환해서 천의의 용기신을 소환해서 permission을 가져가는 방법이 있고, 블랙페더 드래곤을 소환해서 묘지에 있던 람사의 샤머의 효과로 블랙페더 설격의 치누크를 패로 가져와서 permission을 패에 가지고 있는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천의의 용기신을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묘지에서 블랙페더 마풍의 보레아스와 블랙페더 드래곤을 제외하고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까지 필드에 소환해주면 이렇게 블랙페더 환상요의 스즈리의 one hand 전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중간에 어떤 루트를 가든 permission은 기본적으로 하나를 가질 수 있게 되고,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의 효과로 상대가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때마다 이 카드에 검은 날개 카운터 하나를 놓고 상대에게 칠백 라이프 포인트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꽤나 강력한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독풍의 시문으로 전개를 하는 two hand 전개입니다. 독풍의 시문 한 장과 다른 블랙페더 한 장으로 할 수 있는 전개입니다. 우선 독풍의 시문의 효과를 발동, 패에 있는 다른 블랙페더 카드를 한 장 제외하고 덱에서 검은 선풍을 필드에 세팅하고 독풍의 시문을 일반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시문을 일반 소환했을 때 검은 선풍의 효과로 덱에서 환상요의 스즈리를 가지고 와줍니다. 환상요의 스즈리를 일반 소환권에 써서 일반 소환을 한 다음 환상요의 스즈리 체인 일 번, 검은 선풍 체인 이 번으로 검은 선풍의 효과로 무레이바타를 가져오고 환상요의 스즈리의 효과로 람사의 샤머를 가지고 와줍니다. 여기서 람사의 샤머의 효과를 발동, 덱에서 검은 날개 선풍을 필드에 세팅을 해줍니다. 그래서 무레이바타의 효과로 본인을 특수 소환하고 환상요의 스즈리 효과로 자기 자신을 릴리즈하고 환상요의 토큰을 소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환상요의 토큰과 독풍의 시문을 사용해서 천의의 용기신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다섯 번째 소환에 천의의 용기신이 소환된 거기 때문에 원시생명체 니비루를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무레이바타의 효과를 발동해서 덱에서 설격의 치누크와 정의 제피로스를 묘지로 보내고 자기 자신과 함께 블랙페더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여기서 블랙페더 드래곤이 싱크로 소환되었을 때 람사의 샤멀 체인 일 번, 검은 날개 선풍 체인 이 번으로 람사의 샤멀을 제외하고 환상요의 스즈리를 패로 가지고 오고 검은 날개 선풍으로는 무레이바타를 필드에 특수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예의 제피로스의 효과를 발동해서 검은 날개 선풍을 패로 들고 오고 정예의 제피로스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정예의 제피로스로 특수 소환했을 때의 데미지는 블랙페더 드래곤의 카운터를 올리는 것으로 대처하고 검은 날개 선풍을 다시 한번 필드에 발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무레이바타와 정예의 제피로스를 사용해서 엑스트라 덱에서 블랙페더 별그림자의 노퉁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노퉁의 효과로 팔백 라이프 포인트 데미지를 주고 노퉁의 효과로 환상요의 스즈리를 다시 한번 일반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환상요의 스즈리 일 번, 검은 선풍으로 이 번을 해서 검은 선풍으로 돌풍의 오로시, 환상요의 스즈리로 블랙페더 트윈 섀도우를 패로 가지고 와줍니다. 필드에 블랙페더 몬스터가 이미 두 장이기 때문에 바로 트윈 섀도우를 발동을 해줍니다. 트윈 섀도우를 사용해서 우레일바타와 정예의 제피로스를 덱으로 되돌리고 마풍의 보레아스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마풍의 보레아스의 효과로 덱으로 되돌린 정예의 제피로스를 다시 묘지로 보내서 레벨을 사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마풍의 보레아스와 별그림자의 노퉁을 사용해서 블랙페더 풀 아머드 윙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블랙페더 풀 아머드 윙의 싱크로 소환 성공 시 검은 날개 선풍의 효과로 람사의 샤멀을 지정해서 필드에 특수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패 돌풍의 오로시의 효과로 본인을 특수 소환하고 돌풍의 오로시와 블랙페더 드래곤을 사용해서 연마룡 레드데몬 어비스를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묘지에서 블랙페더 드래곤과 마풍의 보레아스를 제외하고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람사의 샤멀과 환상요의 스즈리를 사용해서 블랙페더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엔드를 하게 되면 독풍의 심훈으로 가져왔던 검은 선풍이 파괴되면서 천 라이프 포인트 데미지를 받는데, 이때 데미지를 받는 것 대신해서 블랙페더 드래곤의 카운터를 올리게 되면 검은 날개 카운터가 필드 하나 있기 때문에 상대가 발동하는 필드 클린류의 블랙홀, 번개, 라이트닝 스톰을 검은 날개 선풍의 효과로 카운터를 한 개 제거함으로써 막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독풍의 심훈의 two hand 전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게 되면 천의 용기신과 레드데몬 어비스로 permission을 담당하게 되고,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을 사용해서 상대에게 계속해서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면서 풀 아머드 윙으로 상대에게 카운터를 올려놨다가 자신 턴에 상대의 카운터가 쌓인 몬스터 카드를 뺏어서 사용도 할 수 있게 되고, 여기서 굳이 풀 아머드 윙이 아니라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을 소환을 했어도 되기 때문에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이 두 장이 소환된다면 상대에게 지속적으로 천사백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것이라 꽤나 강력한 필드가 완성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크윙 블래스트에서 신규 지원을 받아서 더욱 강력해진 블랙페더 덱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블랙페더의 여태까지의 행보는 블랙페더 드래곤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었는데, 블랙페더 드래곤을 사용하게 함으로써 생각보다 더 강력한 빌드가 나오게 되었고, 실제로 입상도 여러 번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블랙페더의 신규 지원에 대한 평보다 지금은 신규 지원에 대한 평이 훨씬 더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블랙페더에 대한 로망이나 블랙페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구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